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로의 정말로의 정말로입니다. 예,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제가 더위를 먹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시원한 사진과 함께 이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제품, 독일의 등산 전문 브랜드 레키에서 나온 레키 포토시스템 카본이라는 등산 스틱입니다. 제품명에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제품, 이 등산 스틱의 헤드 부분을 분리해서 카메라가 체결이 가능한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눌러주고 옆으로 돌려주면 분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 점, 제가 지난 겨울에 네팔 히말라야에 트레킹을 하러 갔어요. 그래서 4박 5일 동안 트레킹을 하면서 이 레키의 포토시스템 카본 등산 스틱을 가지고 정말 요긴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등산 스틱으로서의 기능은 충실히 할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사진이나 영상을 빠르게 담아낼 수 있었던 거죠. 왜 보통 우리가 트레킹이나 등산하면은 굉장히 피곤하잖아요. 그래서 좋은 풍경이나 뭔가 사진을 찍고 싶은 그런 순간순간마다 카메라 꺼내는 것조차 귀찮아서 피곤해서 사진을 못 찍는 경우도 더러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레키 포토시스템, 이 등산 스틱 위에 카메라를 얹어 놓음으로써 언제 어디서든 이 ready to shoot이 바로 가능하다는 점에 있습니다. 이 레키의 포토시스템 모노포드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 찍을 때 좀 더 안정된 화상, 영상을 얻을 수 있는 거죠. 또 한 가지 장점은 이게 아무래도 등산 스틱이다 보니까 이 끝부분을 땅에 박을 수 있어요. 산이라면은 땅이니까 땅 깊숙이 박고 이렇게 간이로나마 삼각대가 없어도 그런 사진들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레키 하면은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, 아니 전세계적으로 등산 trekker들한테 가장 유명한 등산 스틱이기 때문에 그 품질에 있어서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. 네, 어쨌든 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더위 조심하시고 몸조리 <laughs> 왜 잘하니? 안녕. 안녕. 안녕.